안녕하세요, 이선화입니다. 오늘은 저희 칠, 팔월 강의 어떻게 진행되는지 칠, 팔월 강의 전반적인 사항들 같이 확인을 하는 시간입니다. 자, 칠, 팔월 강의는 여러모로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시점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상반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셨던 사항들을 이제 칠, 팔월 달에 비로소 완성을 해가는 시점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 년 전체 공부 일정을 놓고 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는 구십, 십일월 공부는 맞습니다. 시험 직전에 가장 많은 것들을 집중적으로 열심히 문제 대비해서 이것저것 많이 많이 할 수 있는 시점이긴 한데, 그 구십, 십일월 공부를 의미 있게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칠, 팔월 공부가 아주 중요한 힘을 갖는 그 연계 다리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우리 교육학 논술 문제 스타일이나 출제 방식들을 보시게 되면 이론도 그 자체로 의미가 있기는 한데 이론에서 공부했었던 사항들을 그대로 물어보진 않잖아요. 그대로 물어보진 않아서 우리가 그 이론에서 공부했었던 여러 사항들을 의미 있게 문제 상황에서 적용하고 풀어낼 수 있는 문제 풀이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칠, 팔월 강의에서는 이론적인 부분들을 한 번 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론을 따로 공부한다 그런 부분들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은 저희 강의 기준으로 보게 되면 기본 이론, 심화 이론, 그리고 기출 문제들을 두루두루 정리하는 시간들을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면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내가 아, 이런 부분들은 이런 이론의 이런 사항들은 정확히 이해를 했어. 그리고 이전에 시험에서 실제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도 출제 경향과 방향성 부분들도 확인을 했어. 그럼 실제로 우리 시험에서 어떤 형태로 문제가 나올 것이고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잘 다루어낼 수 있는 훈련과 연습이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칠, 팔월 강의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해내기 위해서 논술 문제를 제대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 해결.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 문제가 요구하는 사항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판단해내는 그 독해 능력, 읽어내는 능력, 문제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능력이 아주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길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을 찾고 나서 그 사항들을 잘 풀어낼 수 있는, 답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을 주의해야만 감점이 덜 되고 감점이 되지 않고 어, 점수를 좀 잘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 팔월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나면 문제를 보고 요구사항을 잘 찾아내고 잘 해결해낼 수 있고 그 사항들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정리하는 답안 작성 역량, 요 두 가지 측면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우리 강의의 구성 부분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어, 저희는 지금 칠, 팔월 강의는 예상 문제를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시점입니다. 예상 문제. 그래서 어, 구십, 십일월 강의가 실전 모의고사, 그래서 전체 영역이 모두 다 섞여 있는 실제 시험에서 만날 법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풀어가는 시기라고 한다면, 우리 지금 칠, 팔월 시점에는 바로 그쪽으로 넘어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공부했었던 사항들을 영역별로 쪼개서 최대한 실전 문제와 동일한 형태로 영역별 모의고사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풀이, 예상 문제를 중심으로 한 문제풀이를 중심으로 하기는 하는데 그 과정에서 핵심적인 개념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것이고 인출 연습과 관련되는 자료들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론에 대한 핵심적인 이론을 마지막에 점검, 같이 점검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파트가 올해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행을 하게 되는 우리 시험 직전에 보는 여러 몇몇 시험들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오 급 이 차 시험, 그러니까 보통 행정고시의 이 차 시험에서 교육학 서술형 문제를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도 우리 시험이나 뭐 이런 방향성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 받아요. 그래서 유월 말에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험이 진행되고 나면 그 문제들을 칠, 팔월 강의 중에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근에 교육부 쪽에서 어쨌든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이 변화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빨리빨리 찾아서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최대한 빨리 확인하기 위해서 올해 오 급 이 차 문제를 칠, 팔월 중에 다 다루게 된다. 그리고 지금 새 교육과정도 완전한 공표를 앞두고 있고, 뭐 입시제도의 변화라든지 그런 부분들 다 되게 민감하게 우리 교육 상황에 영향을 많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교육, 우리 시험이나 이런 부분들에도 이런 트렌드가 많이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되는 부분들을 같이 좀 확인하는 자료들도 같이 정리를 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삼, 사월 이론 강의를 할 때, 심화 이론 강의를 할 때 추가적으로 영역별로 이런 활용성이 있는 부분들을 따로 한 번씩 정리를 했습니다. 현장 중심적인 문제들을 정리를 했는데 칠, 팔월 달에도 최근 문제 트렌드가 워낙 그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확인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방향으로 해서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 실제로 그럼 강의에서는 어떤 활동들을 할까?
영역별로 쪼개져 있는 실전 문제들, 그러니까 한, 우리가 본문이 실제 문제에서는 그 써야 되는 부분들이 네 단락이잖아요. 그러면 그 한 단락 한 단락짜리의 문제를 한 덩어리로 본다고 했을 때 아, 총 백오십여 개 정도의 인출 그리고 활용을 연습할 수 있는 실전 문제들을 연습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오, 유월 강의도 기출문제 풀이였었기 때문에 문제풀이 성격을 가지는 강의였거든요. 근데 오, 유월 강의는 미리 문제를 풀어오고 수업 시간에 같이 확인을 하고 풀이를 하는 활동들을 주로 했다고 한다면 칠, 팔월부터는 실전처럼 연습을 상당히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실제로 문제들을 확인을 하고 풀어보고, 근데 대신에 글을 쓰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현장에서 같이 하시는 활동들은 개요를 짜는 활동을 할 거예요. 좀 시간을 짧게 두고 개요, 키워드 정리를 하게 되는 개요를 직접 작성하는 활동을 하고 그다음에 풀이를 하는 활동들을 주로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형태 실전 문제를 이 정도로 푸시게 됩니다. 영역별로 쪼개져 있고 그 순서는 오, 유월 강의에서 진행을 했던 것처럼 주요 영역을 먼저 보는 순서예요. 그래서 교육과정, 그다음에 심리, 교수이론, 공학, 평가, 행정 요 다섯 영역을 먼저 보고 그 외에 다른 영역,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출제 빈도가 상대적으로 적은 영역들은 뒤쪽에 같이 또 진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모의고사가 있는데 우리 오, 유월 달 강의에서도 실전 모의고사가 네 번 있었단 말이에요. 이 주에 한 번씩 진행을 했는데 칠, 팔월 달 강의에서도 실전 모의고사가 네 번 있습니다. 여기 말하는 실전 모의고사는 진짜 시험에서 나올 것 같은 형태로 치러지는 시험을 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거 네 번 보게 될 거고 비슷한 형태로 우리 인강, 직강 모두 동일하게 개별 첨삭, 제출해서 첨삭 받으시는 개별 첨삭 두 번 있고 우리 같이 수업 중에 진행하게 되는 현장 첨삭 두 번 있습니다. 그리고 직강이나 직영상 나오시는 경우에는 스터디 구성해서 진행 방식들 안내해 드리기도 해요. 자, 요 정도 <laughs> 수업의 내용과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기본 교재는 문제집이 출간될 예정이에요. 작년에는 우리가 작년부터 이 수업의 형태가 크게 바뀌었거든요. 자료도 다 바꾸고 문제도 완전히 바꿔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프린트아웃으로 자료를 드렸습니다. 문제 자료다 보니까. 근데 조금 이렇게 자료 관리라든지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서 자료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 이번에는 문제집을 출간할 예정이고요. 문제집 중심으로 같이 보실 수 있고 진도 나가실 수 있고, 부교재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하는 건데 요거는 요약노트, 지금 월요일 달에도 병행해서 보고 있는 요약노트가 부교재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전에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있으면 편한 것이고, 그다음에 기본서 같이 보시면서 체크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따로 개인적으로 정리한 서브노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그런 부분들이고, 추가로 드리는 자료가 이제 칠, 팔월 달에도 익히 키워드 암기 및 인출 자료를 드립니다. 근데 오, 유월 달부터 외우는 자료하고 인출하는 용도의 자료를 따로따로 드리고 있는데 오, 유월 달에 인출했던 수준보다는 칠, 팔월 달에 인출해야 되는 수준이 좀 더 깊을 거예요. 더 세부적인 부분까지 인출할 수 있도록 좀 더 구멍을 많이 뚫어드리는 자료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최신 트렌드 확인하는 부분들과 그 다음에 오 급 이 차 추가로 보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프린트 자료를 드리고 그 자료를 매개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실제 시험이, 시험이란다. 시, 그 실제 보는 우리 그 문제 형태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요거는 지금 교육 과정 영역에 실제로 우리가 작년에 다뤘었던 문제 샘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보면 우리 실제 시험 부분 보시면 문제가 있고 제시문이 있고 배점이 있잖아요. 그럼 그 형태를 그대로 따라서 한 덩어리 한 문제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 실제 시험에는 문제가 있고 제시문이 네 개가 있고 요구사항 배점이 네 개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다 쪼개서 영역별로 따로따로 다뤄서 확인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쌓이게 되면 진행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고 쌓이면서 구, 십일월 달에 실전 모의고사를 정리하고 확인하는데 큰 이제 토대, 힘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문제 샘플 보시면 진로지도, 바람직한 진로지도라고 하는 주제를 중심으로 지금 배점 부분을 보면 교육 내용 선정이 진로 결정에 영향을 주는 이유를 타일러의 가능성의 원리, 다경험의 원리를 활용해서 설명을 하라. 그다음에 교육 내용 조직 원리 중 통합의 원리가 무엇인지 설명을 하고 이 통합의 원리를 활용했을 때 의의를 어, 진로와 관련지어서 설명을 해라. 이런 식으로 최근에 문제 나오고 있는 트렌드, 인출하는 부분, 개념 이해 부분, 그다음에 특정 주제나 개념과 연관지어서 어, 좀 활용하는 부분들, 답을 좀 구성하는 부분들, 이런 형태로 문제를 연습하시게 되는 거예요. 배점 부분, 그러니까 제시문 부분도 이렇게 단락이 구분이 돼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줄글도 있고, 요거는 행정 쪽 문제인데 요 주제 드리고 교사 전문성 신장 방안 사, 그 제시문 내용 들어가 있고, 배점 부분에서는 장학기법 관련해서 요런 장학기법 시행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무엇인지 두 가지를 써 모아라. 이런 식으로 활용성 있는 부분들 문제로 연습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출제 빈도 고려해서 언급했었던, 먼저 언급했었던 그 다섯 개의 주요 출제 영역은 좀 더 비중을 크게 다룹니다. 문제 항목이나 비중이 좀 더 크고 좀 덜 출제됐었던 영역들은 조금 적은 문항의 개수로 다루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이에요. 형태는 대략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되게 많은 문제들을 다루게 되는데 보시면 인출하는 부분 연습되고, 그다음에 또 알고 있는 개념들을 특정 문제 상황에 연계해서 답을 쓰는 연습들을 많이 하시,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론 공부하셨던 내용들을 실제 문제 상황으로 전환시키는, 좀 shift를 하는 역할을 하는 그 다리의 역할을 하는 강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칠, 팔월 달에 많은 문제를 푸시면서 단련을 하시면 구, 십일월 달 공부가 한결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최근 시험 자체가 활용이나 적용 부분들을 되게 다양한 측면으로 복잡하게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제시문 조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항목마다 조금씩 다르게 다양한 주제로 다른 형태로 이것저것 연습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서 많이 의미가 있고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고 나면 저희 칠, 팔월 강의 쭉 듣고 나시면 아무래도 문제를 좀 보는 눈, 문제 내가 아는, 알기는 알겠는데 문제를 연습, 문제를 봤을 때 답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많은 의미가 있는 그런 활동이 될 것이고, 그다음에 알고 있는 사항들을 문제 요구사항에 맞게끔 점수를 최대한 잘 받을 수 있는 서술 연습도 상당히 많이 되실 강의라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재 관련해서 하나 안내해 드릴 게 있는데, 지금 아까 작년에는 이걸 프린트아웃으로 진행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너무 출력물이 많기도 하고 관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교재를 지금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이게 그 교재 성격 자체가 수업 자료 또 문제 자료의 성격이 좀 강하기 때문에 저희 수업 듣는 선생님들한테만 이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현재 칠, 팔월 강의를 들으시는 경우에 이 교재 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칠, 팔월 강의 전체적인 사항들 다 확인했고 잘 파악하셔서 <laughs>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